아, 네. 오늘은 용운동에 왔어요. 저 소희 할매하고 같이 고기를 좀 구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상추가 아니라 명이나물이에요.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명이나물을 좀 뜯어왔습니다. 그리고 요건 김치고요. 네, 준비해서 먹도록 할게요. 네, 삼겹살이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한번 예, 익은 것 같죠?
거진이 익은 것 같아.
먹어볼까요? 맛을 볼까요?
익었는 거 맛봐.
네, 제가 한번 볼게요.
익었어?
네, 익었어요.
익었어?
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익었네.
익었죠? 명이나물인데 이거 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껐으니까 노릇노릇해지면 드시면 돼요.
익었어?
이거 오늘 뜯은 거라 아주 신선해요.
글쎄, 싱싱하네. 깨끗하게 길렀네, 길르고 또.
오늘 이렇게 채취했는데 명이나물을 많이 샀어요. 우리 회사에서 1kg에 2만 원씩 팔아요.
팔아?
1kg에 2만 원.
비싸네. 와, 상추보다 훨씬 비싸네.
그래요? 상추보다는 비싸지.
상추는 2, 3천 원이야. 뭐 어떻게 하는지 한 근에.
한 근에? 한 근이 아니야. 이건 1kg예요, 키로.
그렇게 1kg 많게 많지만 그래도 비싸. 2만 원 비싼 거지. 누가 사가 그리고?
여러 명이 사가.
직원들이 사가?
고객들이 우리 농약 안 좋은 거 다 아니까. 맛있는데요? 야, 맛있네. 자, 삼겹살하고 명이나물하고 이렇게 해서 먹다가 중간 정도는 또 밥하고 비벼서 그렇게 좀 김치하고 볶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네, 그죠?
음.
맛있네. 아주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
네. 맛있다고 해줘요.
맛있네.
네. 자, 이 명이나물 몸에 좋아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길렀어? 진짜 깨끗하게 길르네.
그래요?
누가 농사 짓는가 몰라도.
우리 회사 거랍니다.
아우스에 농사 누가 짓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요, 그냥 심어놓으면 자라요. 관리하는 사람 특별히 없어도 다 자라요. 뜯을 때 이제 사람 쓰는 거죠. 이건 병충해가 그렇게 없어요. 자, 그러면 다시 밥하고 비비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고기를 그럼 짜막짜막 잘라야 더.
아니, 잠깐요. 자, 그러면 조금 비벼보도록 할까요? 자, 비주얼을 좀 보여드릴게요. 김치하고 고기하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밥을 넣어서 비벼보도록 할게요. 자, 잘라. 자, 이제 한번 비벼볼까요?
자, 비비겠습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비볐습니다. 이제 맛을 봐야죠. 네, 됐어요. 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짭짤하지?
자, 네, 괜찮아요. 먹을만해요. 짭짤해요. 딱 좋아요. 여기에 돼지고기, 김치, 그 다음에 명이나물, 그 다음에 김, 그리고 나물도 좀 넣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김치하고 같이 드세요. 맛있는데?
맛있으면 돼.
약간 싱거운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는 더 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볼게요. 아이고, 아, 맛있네요.
맛있게 먹어.
네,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손 좀 닦아. 내가 이거를 좀 산 다음에 잘해 먹고 있어요. 여기다 라면 끓여 먹고.
그래? 그쪽에서 라면 또 끓여 먹어?
이렇게 먹고 라면 하나 먹고 국물하고 같이 먹고. 이 고기 구워 먹을 때. 근데 바쁘지 그러면 두 개를 하면 바빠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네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 많던 게 줄어들었어요. 깔끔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먹을 수 있지?
응? 네, 한 번 더 먹을래요?
너 다 먹으면.
한번 먹어봐요.
한 번 더 먹을게요.
한 번만 더 먹어요.
다 먹었네.
아유, 막 땀을 흘리고 먹었네 그냥. 아유, 아, 후끈하네 진짜.
아유.
뜨거운 걸 먹으니까 후끈후끈이야 몸이.
맵고 막 뜨겁고. 배불러.
배불러요?
맛있게 먹었어.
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어.
자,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하고 볶음밥을 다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